여기에 진열되어 있는 것은 전곡의 주먹도끼가 되겠습니다. 주먹도끼는 구석기 시대 사람들에게 가장 소중한 만능 도구였습니다. 동아시아에서 처음으로 발견된 전곡리의 아슐리안형 주먹도끼들은 아슐리안형의 주먹도끼가 서양에만 있었다는 모비우스의 교수의 학설을 무너뜨리고 세계 구석기 연구의 획기적인 자료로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전곡의 주먹도끼가 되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전곡 선사 박물관에 진열되어 있는 사자, 그리고 호랑이, 그리고 원숭이, 그리고 인류의 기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슴, 사자, 영장류의 진화, 원숭이와 유원인의 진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얼룩말, 그리고 맘모스 등이 잘 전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첫 여정인 아프리카를 벗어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곡 선사 박물관을 방문하였습니다. 오늘의 경제아카데미TV는 전곡 선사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여러 조형물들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전곡 지역에 자생하고 있는 동식물을 지금 잘 진열 사진을 전시하고 있는 자료 코너가 되겠습니다. 추가령 지구대의 생태계 현황을 사진으로서 잘 진열되어 있는 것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전곡 현무암 그리고 백의리청을 지금 작품화하여 진열되고 있는 모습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마그마층에서 용암이 분출되면서 나타나는 지형을 잘 묘사하여 진열되고 있습니다. 한탄 임진강의 국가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거기에 출토되고 있는 여러가지 화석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편암, 십자석, 편마암, 그리고 미산청, 석류석, 남정석, 석영, 그리고 응결, 응회암 등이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여기에 잘 진열되어 있는 모습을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시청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전시실로서 동굴 속에 진열되어 있는 어떤 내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약 18만 년 전.
동굴 속에 진열되어 있는 그림 그리고 사체의 모습을 지금 여기에서
고유함성으로 해왔습니다.
잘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기를 먹기 시작하며 단백질 섭취량이 늘어나게 되고
동굴 속에 여러 가지 그림, 벽화가
네안데르탈인을 이루는
잘 그려져 있으며 그때 당시에 곰 그리고 사슴 등 여러 가지 자생하고 있는 소 등을 동굴 벽화에 잘 그려져 있는 모습을 시각화하여 전시하고 있는 모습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슴, 노루 등이 여기에 동굴 속에 벽화로 남아있는 모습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전곡 선사박물관 동굴 암각화를 전시하고 있는 모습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전곡 선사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여러가지 조형물, 동식물, 그리고 유원인 등을 지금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 조형물은 매머드 뼈로 만든 막집이 되겠습니다. 당시 매머드에서 발생되는 여러가지 뼈를 이용하여 움집을 만든 모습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매머드 뼈로 만든 움집이 되겠습니다. 하늘에는 연기가 빠져나가게끔 이렇게 하였고, 여기에 불을 피웠던 흔적, 가운데에는 불을 피웠던 흔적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천정에는 연기가 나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고, 그리고 주위에는 매머드 뼈를 이용하여 움집을 만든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나무는 자작나무로